숲속을 걷고 있습니다. 저희 동네 공원인데요. 우리 공원에는 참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상수리나무, 떡갈나무, 다 도토리나무라고 하죠. 근데 요즘 도토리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. 할머니들이 어떤 놈이 도토리를 떨어뜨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 사실은 이 도토리를 떨어뜨린 범인은 바로 도토리 거위벌레라는 놈들입니다. 이 녀석들은 도토리에 알을 낳고 <clears throat> 도토리 끝을 끊어서 바닥에 떨어뜨리죠. 다음에 애벌레가 되도록요. 음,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도토리 거위벌레의 집들입니다. 이 나쁜 놈들. 자, 오늘도 하나의 상식을 아셨죠? 산에 요즘 도토리 나무 떨어진 것은 범인은 바로 도토리 거위벌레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